시간 60초 안에 12개 이상의 질문에 대답을 했다.
아하.
그러면 이제 이 오리진 앨범에 영화처럼 뭐 주 2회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타이틀을 밀 거냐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 노래는 조금 라디오에 울려 퍼졌으면 좋겠다는 노래들이 있잖아요.
오. 아, 뭐 그런 거 터벅터벅 같은 거.
터벅터벅. <laughs>
<laughs>
아이고 그냥.
아, 너에게 물든다.
터벅터벅 틀 거예요? 터벅터벅 틀 거면 퀴즈 안 맞출래.
아니, 너에게 물 들어간다를 얘기하시.
아니요, 난 영화처럼이 더 좋아.
예. 아, 영화처럼 두고 그러자.
예, 우리 영화처럼으로 가야 돼. 영화처럼.
그런 식으로 하면 내가 뭐가 됩니까?
아, 산들 터벅터벅 집에 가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스피드 질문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패스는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자, 신우 오마이걸 빼고 군대에서 가장 힘이 됐던 걸그룹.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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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블랙핑크.
아, yes.
블랙핑크. 자, 산들 다시 DJ가 된다면 하고 싶은 라디오 프로그램.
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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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정호!
정호. 자, 공찬 오늘 아침 거울 보고 했던 생각 뭐?
<laughs>
그냥 그렇네.
네, 자, 신우 다시 머리를 기를 생각이 있다 없다?
어?
있다.
있다. 자, 산들 충동구매 끝판왕으로 소문이 나 있는데 최근에 산 물건은 뭐?
옷!
옷.
옷!
자, 공찬 요즘도 게임에 큰 돈을 쓰고 있다. 예, 아니요?
No.
No. 자, 신우 차세대 저작권 부자 신우 이 사람한테 내 노래 선물하고 싶다. 누구?
신영 누나.
네, 자, 오케이.
아.
자, 산들 10년 전과 비교해 제일 많이 변한 멤버.
제일 많이 변한 멤버. 공찬!
공찬. 자, 공찬 10년 전과 하나도 안 변한 멤버.
신우.
자, 신우 30살이 된 소감.
아주 좋아요.
네, 자, 산들 부산 사나이 산들 이제는 표준말이
아! 잠깐만, 12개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아, 빨리빨리 써야지,
10개 쓸 것 같아.
10개
사람아.
10개.
실패.
안 돼!
아니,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고요.
그러니까 이러면 안
아, 고민하게 되네 이거.
아, 이거
돼요.
허이자 허이자가 그만해야 돼.
어렵네.
허이자 허이자.
이거 어렵네요, 이거.
그래, 왜 이렇게 허이쩌 하는 거야.
아, 좀 아쉽습니다.
아, 나 허이자
예.
안 돼.
허이자가 내 주특기란 말이요.
아, 봐봐. 신우 봐요, 신우.
예.
바로 가야 돼요.
오마이걸 빼고 군대에서 가장 큰 힘이
근데 형, 거기서 제일 고민 많이 한 거 알아요?
제일 고민 많이 했어요.
<laughs>
솔직히, 예.
왜냐면 너무 많아.
<laughs>
<laughs> 예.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그동안 걸그룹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어요.
예, 예.
모든 걸그룹이 정말 그 국방력에 힘이 됩니다.
예. 그렇지. 근데 거기에서 더 힘이 됐던 거는 블랙핑크였다.
<laughs> 아니야, 그냥 말한 거야, 그냥.
<laughs> 다 힘이 되죠.
다 힘이 돼요, 다 힘이 돼. 네.
예. 산들은 다시 DJ가 된다면 정오의 희망곡을 하고 싶다. 해. <laughs> 아, 해봐요.
야, 산들아,
저는 지금,
아니.
상 도덕이 있지.
아, 우리는 그런 거 상도 안 해.
예.
그래?
해.
<laughs> 아니, 그래요?
산들 넘겨줄게.
어디 해봐.
아, 잠깐만, 표정 뭐야?
야, 이 시간 해봐. 이 시간 해봐.
표정 뭐야?
아무것도 못해. 해봐, 해봐. 은행도 못 가. For you.
나 반프로 했지, 반프로. 나 반프로 제일 하고 싶어. 바꾸자.
아, 너무 웃겨.
병원.
아니.
낮에 하면 병원도 못 가.
아.
야, 해. 이게 너무 웃긴다. 해, 이게.
For you. 해요.
아, 진짜.
나 산들 적극 추천. 고.
야, 제가 뭐, 아니,
아.
아, 나 프로 하면 운동 못하지, 병원 못,
저는, 네네.
그러니까. 애매한 시간, 애매한 시간.
행사도 못. For you.
아이고.
아, 그냥 진짜.
오케이. For you.
진짜, 진짜 맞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네,
누나,
알겠습니다.
아니야.
신영 누나 존경합니다, 진짜.
아이고.
아, 진짜.
정의 수뇌부 여러분들. 산들이 내 다음 타자예요.
아니, 왜.
For you. For you. 술도 못 마셔요. 다음날 아침이어서 아무것도 못해요. <laughs> For you.
네.
For you.
<laughs>
For you. 공복에 그냥 무조건 해야 돼. 2시간은.
알겠습니다.
For you. For you.
와우.
와우.
예.
와, 어마어마한 프로였군요.
아, 예. <laughs> 그리고 우리 공찬 씨는 아침에 거울 보고 그냥 그렇네 <laughs>
예.
<laughs> 아, 맞아요.
라고. 되게 잘생긴 날이 있고 되게 오늘 좀 부었나 하는 날이 또 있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예.
예, 옷도 되게 잘 입혀지는 날도 있고,
아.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예, 좀 되게 좀 중요한 데 가면 약간 좀 옷 못 입는 날도 있고, 사실
왜
아, 맞아요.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 왜 그냥 그렇네 라고 했어요?
그러신 거예요? 네?
아, 사실 거울 보고 딱히 생각을
아.
평소에도 그렇다고? 그럼 평소에도?
이게 약간 있는 사람이 더 그래.
아, 그러니까요.
예.
없어요.
너무하시네, 진짜.
아, 너무하네.
없어요. 뭐가 있어요?
아니, 이목구비 부자 아니에요.
아니, 아닙니다.
예, 눈도 부자고 코도 부자고.
아, 그러니까. 저 거울 볼 때마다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무슨 생각하세요?
예.
생각이 잠겨요.
잠겨?
깊게.
아, 깊게 잠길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예.
정오의 희망곡 하세요. For you.
거울 볼 시간도 없겠네.
산들.
<laughs>
거울이 웬 말이에요. 눈 뜨자마자 내려가야지. 정오의 희망곡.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예, 아주 좋다.
아, 좋다. 좋다. 저희 사인 하나만 해가요.
각서, 각서.
예. 아니, 각서는 제가 다른 쓰고 산들 사인만 필요해요.
네. <laughs>
공증을 받으려면 사인이 일단 사인만 하면 돼.
알겠습니다. 아이고.
For you, for you.
와.
아, 그리고 사실 신우하면은 장발이 사실 더 많이 떠오르죠.
네네네. 맞아요,
예.
이미지가.
맞아요.
근데 장발을 다시 할 생각이 있다.
오래 했죠. 아, 물론이죠.